이상하고 엄격한 아빠. 평소에는 다정하고 잘해주는 뉴비의 아빠. 하지만 밤만 되면 아주 엄격해지는데.
지난 이야기 요약.
어느 날 뉴비와 아빠는 저녁을 맛있게 먹고 쉬고 있었다. 그때 밖에서 들리는 노크 소리. 누군가 온 것 같다며 아빠는 확인하러 갔고 열 시에는 꼭 자라고 한다. 수상한 남자를 만난 아빠는 이상하고 엄격하게 변해버렸고 뉴비가 자는지 안 자는지 계속 감시를 한다. 겨우 아침까지 살아남은 뉴비. 아빠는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온 듯 보였지만 아직 상태가 이상한 것 같다. 그 다음날 뉴비는 다시 이상하고 엄격해지는 아빠를 치료하기 위해 지하실에서 치료 물약을 만들기로 한다. 연금술로 치료 물약을 만들었고 아빠를 치료하는데 성공한다. 그리고 그때 등장한 엄마! 갑자기 나타난 엄마와 반갑게 인사하는 것도 잠시, 또 나타난 수상한 남자가 엄마를 납치해 가는데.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이상하고 엄격한 아빠 게임 챕터 쓰리가 나와서 해볼 건데요. 엄마까지 이상하고 엄격한 엄마가 되고 심지어 납치까지 당했는데 과연 엄마와 아빠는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챕터 쓰리에서 드디어 수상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는데.
저도 이상하고 엄격해지면 어떡하죠? 어,
허허허. 좋아요를 눌렀는지 감시하겠다. 커커커.
뭐야, 얼굴이 이상해. 그럼 빨리 가시죠.
가시죠. 엄마는 납치되었습니다. 아, 아빠다.
응? 어? 어떻게 해야 할까?
엄마가 납치됐는데요.
그죠?
가능한 빨리 엄마를 찾아야죠. 어, 저랑 빠상님이에요.
맞아요. 음, 나는 밤까지 조사를 할게.
지금 막 밖에 비도 엄청 오네.
큰일이죠.
몇 시간 후. 과연 엄마를 찾았을까요?
어? 아빠는?
아빠는, 아빠 설마 이상해지는 건 아니겠지?
어?
아, 아빠 앞에.
과연?
오, 깜짝이야.
오, 그들이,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알 것 같아.
아, 아, 다행이다. 어, 어디로 갔을까요?
밖에서 많은 발자국을 봤어.
아, 여기 이렇게 발자국이 있네.
발자국을 따라가 보자. 그러면 엄마를 찾을지도 몰라.
근데 순간이동하지 않았나요? 그 수상한 남자?
그니까요.
그리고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발자국이 있네요.
뭘 기다리고 있어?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식과 음료를 최대한 많이 싸야지.
아, 이거를 따라서 가야 되니까 이제 음식을 가져가야 되나 봐요.
이건 긴 여행이 될 거야.
아, 과연 엄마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엄마 깜짝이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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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해야 돼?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빠상입니다. 보라색 빠상입니다.
저는 하늘색입니다.
오, 이게 음식을 넣어야 돼요.
음식, 음료, 가스캔을 가능한 한 많이 차에 실으래요.
어, 봐볼까?
이거를 가져가야 되니까.
아, 오십 개까지 넣을 수 있나 봐요.
오, 그러면은 저도 열심히 옮겨볼게요.
저는? 네, 한번 해보세요. 저는 국수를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좋아요. 이게 가스가 되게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어? 가스? 가스 무조건 다 챙겨요.
그러면 가스는 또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열심히 제가 챙겨볼게요.
좋아요. 물도 담고.
좋아, 좋아. 아, 근데 아빠가 다시 이상해지진 않겠죠?
어?
막상 같이 갔는데 아빠가 이상해지면 큰일이잖아요.
그럼 큰일인데? 이렇게 지금 온순한 아빠인데.
<laughs> 저희랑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완전 누가 봐도 우리 아빠지.
<laughs> 빠상님과 거의 구분을 할 수 없는 수준.
맞아요. 그러면 저희 열한 시까지 열심히 일단 재료 좀 모아볼게요.
좋아요.
응?
어?
이제 가나봐요. 자, 이제 타. 빨리 가야지.
아직 열, 열한 시 안 됐는데요. 별로 못 담았는데.
오, 아, 벌써 시간이 열 시, 이제 열한 시 다 돼가거든요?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밤에 가는 걸까요?
오, 그니까요.
간다, 간다.
오, 뭐야, 뭐야.
오, 일단 차를 타고 저희 같이 가고 있어요.
오, 지금 비 오는데.
어, 아빠는 어디 있는 거지?
아빠 어디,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어, 뭐야. 가스, 가스.
오, 가스. 오, 길에 가스까지 하나 챙겨주고요.
오, 가스도 얻었어요.
어, 지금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
아, 되게 산길로 올라가고 있나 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죠?
근데 대체 운전을 누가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자동운전.
자동으로 가고 있어.
자동운전 되고 있습니다.
와, 산이 엄청 험하네.
어, 엄마가 이렇게 멀리 가다니.
막 덜컹덜컹 하면서 가고 있거든요.
그죠? 어, 뭐야, 뭐가 있다.
어, 여기 앞에 뭐가 보여요. 어?
어?
뭔가 바다로 왔나 봐요. 해변으로.
아, 오, 이번에는 뭔가 바다인가 무대인가?
우와, 누가 서 있는데?
뭐야?
엄마 아니야?
뭐야, 아빠?
머리카락이 없네? 엄마는 아닌 것 같아요.
엄마 아니에요? 아,
일단 다 왔나 봐요.
도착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내렸다. 안녕하세요, 빠상님.
안녕하세요, 정입니다. 어, 아빠가 저기 있네.
어, 우리랑 닮은 걸 보니 아빠네요. 어, 이 사람은 누구야?
그죠? 뭐야?
배 딜러?
어, 배 딜러. 안녕. 제리 씨가 배를 사고 싶다고 들었어. 사실이야.
아, 배를 사는구나.
어, 우리 아빠 이름이 제리인가?
그런가 봐요.
좋아. 새로운 배를 살 수 있어. 꽤 작지만 튼튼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음, 저도 꽤 큰데? 이 배의 가격은 열 개의 국수와 물 한 잔이면 돼.
아, 국수 열 개랑 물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이 배를 살 수가 있네요.
음, 그러네요. 어, 냈어요?
아, 저희가 엄청 열심히 챙겨왔는데 국수가 다 사라졌어.
아, 네, 우리 국수. 아, 나 배고픈데. 좋아. 구입해줘서 고마워. 지금 배에 탈 수 있어.
아싸! 그럼 저희 배를 타고 엄마를 찾아서.
이제 같이 가는 거죠.
그죠?
어? 뭐야, 아빠?
아빠, 뭐야?
어?
아빠 어디 가요? 아빠 어디 가?
어? 어, 이런.
아빠!
아빠가 급한 업무가, 업무 회의가 있어서 너희들은 스스로 가고 조심하렴.
뭐야, 아빠! 엄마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엄마보다 중요한 업무가 지금 배 탔거든요.
어, 저희 배 탔어요.
어, 새토리님, 뭐 운전 좀 할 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빠상님. 어, 저 운전 잘하죠? 몇 시간 후.
어, 잘해요? 한 후.
어, 튜토리얼 바로 시작해요.
어, 뭐야? 아,
빙하를 피해서 보트를 운전하고 이 수상한 남자가 나오면 총으로 쏴야 되나 봐요.
뭔가? 모자 쓴 남자? 총으로
낚시도 할 수 있고 총도 있고 수리도 하고.
수리도 할 수 있고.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온도가 있는데 일 도 밑으로 내려가면 밖으로 나가지 말래요.
음, 나가지 말고.
그리고 다른 거는 똑같이 하면 되겠죠?
그죠? 잠도 자고 하는 거죠. 어, 안녕하세요.
잠깐만, 바로 앞에!
어? 이상한 남자.
바로 앞에 수상한 남자가 있는데?
어, 잠깐만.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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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총.
아, 여기서
낚싯대. 해머. 저, 제가 가겠습니다.
다 가져갈 수가 있구나.
아, 지금 비가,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아, 그리고 배고프니까 저희 싸온 밥도 먹어요.
네. 어, 어, 뭐야. 어, 국수가 꽤 많이 남았네. 저도 하나 먹겠습니다.
까까까까.
그럼 제가 밖에 수상한 남자.
좋아요, 좋아요. 밖에 수상한 남자를 해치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수상한 남자.
너무 수상해.
당신은 수상한 남자야.
우리 배에 왜 타고 있는 거야?
오, 이거 아까 그, 그, 그 사람 아닌가? 악마? 제노?
그니까요.
오, 안녕하세요.
제가 어, 안녕하세요. 빠상님 보인다.
안녕하세요. 당신을 쏘겠습니다. 탕탕, 탕탕.
<laughs> 왜 쏘세요? 왜 쏘세요?
<laughs> 자, 낚시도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laughs> 그럼 제가 배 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오, 네. 빙하를 조심해 주세요.
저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배가 운전이 되는데요.
오, 그러네.
<laughs> 빠상님 앞이 안 보이잖아요.
아, 네, 비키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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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빙하가, 아, 빙하가 진짜 있네?
어, 추워, 추워, 추워. 아우, 아우, 어, 어, 뭐야.
어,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온도가, 아, 이게 영 도 밑으로 이제 떨어졌거든요.
아, 빙하가 근처에 있으면 엄청 추워지나 봐요.
아, 그러니까 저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잠 좀 자겠습니다.
<laughs> 뭐야, 나만 운전시키고 새벽 한 시에.
<laughs> 아, 그렁그렁 드르렁 드르렁.
피곤해. <laughs> 근데 저희 왜 빙하까지 있는 데를 이렇게, 왜요?
어, 잠깐만.
왜요?
가스가 없어요.
아, 가스, 가스. 아, 요 앞에 가스를 가져다가 가스를 넣어야겠죠?
가스, 가스 채워야 돼. 가스 채워야 돼.
아, 가스, 가스 넣어주세요.
오케이. 됐나요? 어, 불, 불 켜, 불 켜.
불이 꺼졌어. 불도 켜주고요.
불을, 불을 하나만 켤게요. 두 개 키면 에너지가 빨리 달겠죠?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이상한 아저씨다.
또 수상한 남자가 나왔거든요.
아, 근데 이게 안에서는 안 싸지네.
<laughs> 아, 그러네. 안에 있으면 그냥 안전한 거 아닌가요?
그죠? 그리고 이 온도가 낮으니까 지금 나가면 안 되거든요?
오!
오! 오! 오, 안전운전.
빙하에 부딪히면은 그 배가 박살이 날 수도 있, 있으니까요. 한번 부딪혀 볼까요?
그냥, 어, 빙하? 빙하 부딪힐 수 있나요?
<laughs> 빙하 부딪혀 보자.
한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 되는지?
오이! 와!
와장창! 오!
빙하가 깨지는데?
아! 이게 뭔가 배가 망가졌어요.
<laughs>
이걸 망치로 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저거를 고치지 않으면 점점 더 배 상태가 안 좋아지겠죠?
뭔가? 그죠? 뭔가 저희가 뭐 그런 것 같아요.
막 물이 넘칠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데 이거, 이거 이러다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어떡해. 저 밖에 있는 남자는 어떻게 멀쩡한 거지?
<laughs> 아유, 아, 이 친구 무적인가 봐요.
너무 추워가지고 좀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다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근데 보니까 저희가 지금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아, 여기가 나오네.
어, 이 블록시아에서 새 섬으로.
가고 있어요. 오백 마일.
아, 저 새 섬으로 가면은 엄마를 만날 수가 있나 봐요.
아, 그죠, 그죠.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로 나가고 있는 거네.
그죠? 아, 그리고 지금 이거 낚싯대 있는 거 보니까 낚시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설마 낚시해서 물고기 먹기?
어? 그런가? 일단 이 온도가 좀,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게 온도 좀 올라가면은 저희 낚시해가지고 맛있는 거 먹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국수를 너무 많이 먹었어.
아, 그죠, 그죠. 좀 지겹죠?
<laughs>
어, 지금 이제 온도가 올라와서 이 도까지 됐거든요?
어, 그럼 나갈 수 있겠네.
그럼 저희 밖에 <laughs> 이제 엄청 많아졌거든요.
아, 나게. 아니, 근데 얘는 원래 이렇게 분, 이렇게 분신이 많은가요?
그니까요.
<laughs> 분신술을 쓰네요.
어, 저희 그러면 좀, 조금 잡고 낚시도 좀 할까요?
어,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배를 멈춰둘 수가 있거든요.
오, 네.
그리고 빙하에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켜둘 수가 있는데, 이러고 나서 같이 나가봐요.
아, 혹시 모르니까. 좋아요. 저 나왔거든요. 오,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여기 막 헤엄도 쳐.
제노님, 제노님. 오.
아니, 뒤에서 막 헤엄치면서 쫓아와요.
조심해요. 가까이 가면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방으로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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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올라, 어떡해.
어, 저희는 이상해지고 싶지 않거든요.
오.
어, 잠깐만.
오, 뭐야.
산소, 산소.
어, 가스, 가스 제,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오, 이렇게. 넣어주고. 오, 오케이.
<laughs> 이거를 자동으로 하는 거를 켜두면 가스가 빨리 달거든요.
아. 빨리 닿네. 그죠?
일단은 다 잡은 것 같아요.
다 잡았나요?
그러면 제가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비가 많이 오거든요? 뭐, 낚이나? 나, 야,
어, 과연 뭐가 낚일까요? 아, 아무것도 못 낚였대요.
나도 해야지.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뭐 다시 하는 거 맞아요?
아니, 바다에서 왜 익지 않는 국수가 나와요?
아, 국수 나왔어요?
<laughs> 국수가 왜 나와?
어? 저는 요리된 국수.
뭐야, 왜 국수가 나와요?
아니, 국수 나오네.
왜 물고기가 안 나오고 그 심지어 접시에 잘 담겨 있거든요?
<laughs> 아, 이게, 뭐, 그 가스레인지 같은 거 있나?
이상해. <laughs> 저 익지 않는 국수만 계속 나와요.
어? 저 물도 한 잔 나왔어요.
물이 나왔어요?
뭐야, 물.
바다니까 당연히 물이 있겠지.
아, 이거 신기하네.
<laughs> 우와!
어? 가스캔도 나온다.
아, 이걸 낚을 수가 있구나.
오, 나온 김에 하나 충전해주고.
좋아, 좋아.
이렇게 낚시로 필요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요리해서 먹을 수가 있겠죠. 왜 바다에서 저런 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쵸? 아, 저희 빨리 엄마 찾으러 가야겠네요, 이제.
좋아요. 그럼 제가 계속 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어, 저희가 지금 열심히 와가지고 한 오 마일 남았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오, 사, 삼, 이, 일, 땡!
엄마!
어, 도착했나요?
도착했나요? 와!
오.
아, 새로운 섬에 도착했다. 어, 뭐야. 저, 저희 한 열한 시쯤 도착한 줄 알았는데 오전 여섯 시거든요?
뭐야. 여섯 시. 오, 여섯 시네. 어디로 가지?
어, 밖으로 나갈 수가 있네.
그러네요.
어, 저희 무기 상점에 가라고 했는데 거의 다 도착한 것 같거든요?
어, 무기 상점. 무기 사야죠.
앞에 보인다.
오케이.
쌤의 무기 상점에 도착했어요.
좋은 무기라도 있나 보죠?
지금 그 수상한 남자를 물리쳐야 되니까 무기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음, 준비를. 그죠, 그죠? 좋아요. 어, 여기서 내릴까요?
때리자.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벽부터 무기를 사러 왔습니다.
오! 카우보이 아니야?
어, 그러네.
안녕. 무기를 사고 싶어.
네, 사고 싶어요.
아, 아직 아침 여섯 시니까 대부분의 무기, 물건들이 준비되지 않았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진짜 아무것도 없죠?
그죠?
<laughs>
너무 이르죠? 하지만 걱정 마. 이 오래된 방망이들은 무료, 무료야. 별로 사용하지 않았어. 어?
아, 이거 근데 너무 약하지 않을까?
방망이.
저희 아까 총도 분명히 있었는데.
아까 쓰던 총 어디 갔어, 이거?
<laughs> 그니까요. 어디 간 거야?
아이고, 그래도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 요렇게 해서 휘두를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눌렀다가 떼면 이렇게 훅훅. 어, <laughs> 자, 이제 가요.
빠상님. <laughs>
차로 가래요, 차.
아, 좋아.
오케이. 어, 저희 도착했습니다.
어딘가 동굴에 도착했는데 위험하다고 써있잖아요.
어? 동굴로 들어가래요.
빠상님 어떡해요?
아하, 그니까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아,
엄마를 구하려면.
왜 아빠는 안 온 거냐고.
아, <laughs> 근데 옷이 바뀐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저 아까 보라 옷이었는데 연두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연두색 빠상님이 됐어요.
맞아요. 오, 이쪽.
그러면 아주 위험한 이 동굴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위험. 갑시다.
짜잔! 어?
뭐야? 어?
에이, 수상한 남자.
뭐야? 너희들 드디어 도착했군.
뭐야, 왜 여기 숨어 있어?
그니까요. 너와 네 엄마에게 가장 끔찍한 결과가 생길 거야.
끔찍한 결과라니 뭘까요?
그니까요. 엄마를 구하고 싶다면 지금 나를 쓰러뜨려봐.
당연하지. 쓰러뜨려주마. 무기도 가져왔어.
맞아요. 뭐야? 오, 싸운다.
아, 아, 보스전이네, 보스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뭐야, 뭐야.
제노보스.
막 돌아, 돌아, 돌아.
오, 엄마의 영혼은 내 거야.
이렇게? 톡.
호이.
안 돼!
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돌아? 왜 이렇게.
이게 돌, 돌 때는 약간 피해야 되네.
그니까요. 돌아가지고 어쩔 때.
이렇게 돌 때 피하고 가서 쇽쇽 휘두르고.
싹싹. 싹싹.
체력이 백밖에 없네요.
와, 그러네요. 오, 이제 체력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거의 다 잡았거든요.
죽어라! 마지막! 오케이. 오!
우와! 수상한 남자가 박살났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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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박살.
박살 남자.
박살 남자. 오, 드디어 저 남자를 물리쳤어.
아싸, 저희가 냈어요.
어.
엄마.
엄마, 저희가 왔습니다.
엄마, 괜찮으신 거죠? 지금 당장 구하러 갈게요. 고, 고마워, 내 아이들. 어, 살아계시네.
아, 엄마, 기운이 없네. 그죠? 다행이에요. 아, 이렇게 이제 좋은 건, 오, 일단 승리.
와!
오케이.
엄마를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들이 여기 없었다면 엄마는 죽었을 거야. 저희가 구했죠.
아, 저희가.
이제 집에 가서 아빠를 만나러 가자.
좋아요. 빨리 집으로 가요.
아빠, 엄마 버리고 갔어요.
맞아요.
<laughs> 뭐야?
어, 뭐야? 어?
에?
하하하하하. 너희는 절대로 나를 이길 수 없어.
아빠랑 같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빠 저기 있네? 어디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비즈니스. 어? 이제 너희 아빠를 데리고 갈 거야. 하늘에서 우리를 발견하는 행운이 있기를 빌마. 어, 뭐야?
뭔 소리야?
하늘, 하늘, 하늘에서 행운을 빈다고요?
하늘로 날아가려고?
설마.
아, 왜 우리 아빠 또 데려가?
갑자기 하늘로 가면 좀.
응?
선생님? 아, 뭐야!
아, 진짜 하늘로 가잖아.
진짜 하늘.
진짜 하늘로 가잖아.
아, 하늘에서 어떻게 발견해?
이게 뭐야? 천국으로 가버렸어.
아, 우리 이제 어떡하죠?
아이, 뭐냐고.
뭐야, 잠깐만.
공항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이렇게 해서 비행기 타고 아빠 찾으러.
아, 비행기 타고 하늘로.
아, 이렇게 된 거예요?
아하, 계속됩니다.
이상한 아빠. <laughs> 챕터 쓰리 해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